넘버원 부산 준비됐다 라는 기사입니다. 자, 이제 부산 엑스포가 다음 주까지니까 딱 일주일 남았어요. 일주일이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죠. 부산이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개최도시를 결정하는 국제박람회 기구 투표에서 기호 일 번으로 결정에 나선, 결정에 나선다고 합니다. 예. 뭐 우리가 선거할 때는 기호 일 번 뭐 누구누구 하듯이 여기서는 기호 일 번 부산, 기호 이 번 로마, 기호 삼 번 리야드, 좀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호 일 번이랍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홍보 전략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넘버원 부산. 이전에는 부산 is ready였는데 지금은 부산 is number one. <laughs> 기호 일 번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로마가 이 번, 리야드가 삼 번이고요. 예, 일 번을 배정받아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아시겠지만은 박형준 시장님 지금 파리에 넘어가 있죠, 그죠? 그리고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정재계가 총 지금 파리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우리가 부산이 꼭 이공삼공 엑스포 개최지로 결정되는 그 영광의 순간을 찾기 위해서 마지막 스퍼트를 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방송 때, 다음 주 수요일 날 저녁에 방송할 때는 드디어 부산이 이공삼공 월드엑스포 개최지로 확정이 되었습니다라는 소식을 기쁘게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어디가 되더라도 하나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리야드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부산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 말은 초박빙의 표 차이가 날 것이다. 초박빙의 승부로 개최지가 결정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저는 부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꼭 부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점검합니다. 마지막으로 북한으로 다시 넘어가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점검해 보시면, 자, 요쪽 북항재개발 이 단계 부지, 여기 오십오 보급창부터 시작해서 요 아래쪽에 자성대 부두, 오부두죠, 그죠? 어, 자성대 부두 요 일원, 여기가 사실상 이공삼공 월드엑스포 개최 메인 부지입니다. 여기가 이공삼공 엑스포 주 행사장이 될 것이고, 일 단계, 북항재개발 일 단계는 이 단계의 지원시설이 주로 들어오는 그런 부지가 될 거예요.
삼 단계는 아직까지 뭐 예타라든지 통과된 게 아무것도 없죠. 그죠? 청사진만 나와 있고, 여기는 이천삼십 년부터 개발이 진행될 거라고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공삼공이 확정된다면, 부산은 확정된다면 좀 속도는 더 빨라질 수는 있겠지만은 아직까지 조금 긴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요 월드엑스포 개최가 되는 요 일대, 요 일대를 둘러싸고 있는 여기가 제일선 수혜지가 되겠죠. 제일선 수혜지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점검해보고 넘어갑시다. 음, 어딥니까? 여기 가로주택 정비사업, 범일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나와 있는 자성대 아파트 현재 매물 제로입니다. 계속 제로고요. 지금 나올 법한 매물들이 전부 다 이십팔 일 이후에 결과 보고 말씀드리겠다고 하고 있는 중이라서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좀 대기를 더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없습니다, 지금. 범일 푸르지오 서밋도 이제 곧 분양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너무 길었죠, 그죠? 곧 분양을 할 것 같고요. 어, 두산이 하버시티 매물 이제 세 개 나와 있어요. 세 개. 예. 팔억짜리 두 개, 육억짜리 한 개. 육억짜리는 작은 평수죠. 팔억짜리 두 개가 전면에 있는 것들입니다. 팔사 타입. 팔억입니다. 호가가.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우암동으로 가서 지금 우암이 오션시티, 지금 현재 거래량이 가장 많은 단지는 우암이 오션시티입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로 보여드릴까요? 보시면은 현재 지금 구월 달부터 오늘 날짜까지 부산 시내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되는 아파트 두산위부터 제니스 오션시티 보이시죠? 그죠? 얘입니다. 예, 예. 가장 거래가 많은 거예요. 분양권입니다. 지금 우암이 오션, 근데 우암이에서 지금 찾으신, 저한테 전화 와서 찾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백십칠, 백십팔, 백십구 동 중에서 남서향, 그러니까 북항 오페라하우스 view 나온 것 중에서 팔십사 에이 타입 중에서 십오 층 이상 찾아주세요. 이런 전화만 계속 와요. 근데 그런 물건이 없어요, 지금. 없어요. 그래서 제가 뭐 나름 아름아름 해가지고 그 요 해당하는 방금 말씀드린 그 조건에 해당하는 매물을 가지신 그 집주인 분들께 주인, 어, 부주인 분들께 전화 갖다 한번 해봤어요. 몇 통을 해봤는데 하시는 말씀이, 아, 지금은 팔 생각, 그 피해를 얼마 생각하십니까? 매수하시려는 분들께 물어보니까는 손피로 한 삼천까지는 하겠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손피 삼천이면은 실제로 부담할 액수는 한 육천오백 정도 되거든요. 육천오백 정도. 그럼 얘가 분양가가 약 육억이니까 육억 육천오백, 한 육억 칠천까지는 쓸 생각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집주인분들, 매도자들 입장에서는 허허허 웃으시면서 일억 되기 전에는 팔 생각이 없습니다. 일억 되면 전화주세요 하고 끊더라고요. 네, 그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백십칠, 백십팔, 백십구 동에 십오 층 이상의 팔십사 에이 타입의 남서 바라보고 있는 물건들은 없습니다. 사시려고 하더라도 프리미엄 일억 정도는 생각하셔야 됩니다. 나오면은 말씀드릴 건데, 하여튼 선피 삼천으로는 지금 어림없어요. 현재 분위기입니다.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우암 일 구역 효성 해링턴 마레 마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제입니까? 얘가 이십팔 일이 일 순위죠, 그죠? 이십팔 일 다음 주 화요일이 일 순위니까 이제 다 됐다, 그죠? 예, 청약하실 분들 청약 준비하시고, 지금 마레 같은 경우에는 마레 홈페이지입니다. 이 앞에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얘들을 제일 에이스로 보잖아요, 그죠? 그 중에서도 이쪽에 남서 바라보고 있는 얘들 백삼 동, 백사 동에 요 파란색 얘가 팔십사 에이거든요. 남서 바라보고 있는 얘들, 얘들이 사실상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드는 물건이에요. 전체 이천이백 세대 중에서 얘 네 개 라인 얘들이 가장 에이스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 남서향 바라보고 있고, 백이 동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다르죠, 그죠? 얘를 왜 남동향을 딱 바라보게 만드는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백이 동은 팔십사 에이가 남동향, 백삼, 백사는 팔십사 에이가 남서향, 얘들이 제일 에이스입니다. 자, 근데 밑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일반 분양으로 풀려있는 물량들이거든요. 백삼 동, 백사 동에 팔십사 에이 중에서 일반 분양으로 나온 거는 지금 세 개 있어요. 세 개. 하나, 둘, 셋. 보이시죠? 하나, 둘, 셋. 요것만 지금 일반 분양으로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저 까맣게 되어 있는 거는 조합원들이 다 들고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지금 결국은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물건을 다 들고 갔다. 이 뒤에는 지금 다 남아있죠, 색깔들이, 그죠? 이거는 좀, 전부 다 일반 분양 다 풀린 것들이에요. 얘들은 다 일반 분양입니다. 자, 그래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가 하면은, 가장 선호하는 게 지금 앞동이잖아요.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의 일반 분양은, 특히 삼 동, 사 동의 일반 분양은 세 개밖에 안 나왔다. 팔십사 에이 기준으로 세 개밖에 안 나왔다. 거의 로또 확률이죠, 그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에 앞동에 남서향에 팔십사 에이에 물건을 가지기 위해서는 조합원 물건을 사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재 매물이 있느냐? 네, 매물 없습니다. 지금은. 없어요.
전 그나마 지금 하나 있는 게 백이 동 고층 팔십사 에이 요거 하나 있고요. 예. 백이 동의 저층에는 백이 동 물건인데 전부 다 백이 동의 고층 팔십사 에이 하나 있고요. 백이 동의 저층 요거 노란, 노란 거 보이시죠? 그죠? 오구 타입이거든요. 얘 하나 있고 지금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앞라인 매물은 안 나왔어요. 지금 다 들어갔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여기 태양소장한테 연락하시면은 예, 알려드릴 건데 프리미엄이 좀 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공개적으로 추천드리거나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말씀을 안 드립니다. 예. 다 선호하는 건 남서향인데 요건 작은 평수 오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P가 P만 삼억이에요. P만 삼억. 좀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그리고 이 동네 온 김에 제가 저번 주에 그 좌천범일 통합이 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하버시티 바로 옆에 있는 예, 좌천범일 통합이 소개해드리고 나서 전화를 제가 두 통이나 받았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 있어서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좌천범일 통합이 입지는 뭐 다들 잘 아시죠? 하버시티 바로 옆입니다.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요렇게 돼 있는 요 지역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북항 이 단계 재개발 사업 바로 초인접해 있어서 예, 일선 수혜지 중에서도 일선 수혜지라 보시면 되고요. 우리 두산위브 하버시티 지나가 보면은 외관들이 억수 멋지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죠? 외관들이 되게 멋집니다. 그거보다 더 멋지게 지을 거예요. 여기는 브랜드 자체도 힐스테이트 자이거든요. 하이퍼시티 자이라 부르는데 힐스테이트와 자이가 컨소시엄으로 들어옵니다. 세대수도 이천육백 세대. 자이 힐스테이트 이천육백사십 세대 들어오고요. 조합원 수가 육백 명입니다. 그러면은 오피스텔 포함해서 이천 개를 짓는다는 이야기잖아요. 일반 분양 한다는 이야기잖아요. 수익성이 매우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업성이 매우 우수하다는 이야기고, 이야기고요. 매매가 이억 오천짜리입니다. 예상감정가 천짜리고요. 프리미엄 이억 사천. 이 매물 아마 제 생각에 유통기한은 일주일, 일주일이라 생각합니다. 월드엑스포 발표 끝나고 나면은 아마 이 매물 들어가든지 올려서 나오든지 할 거예요. 아마. 들어간다는 이야기는 지금 안 팔고 좀 더 기다리겠다는 이야기일 것이고, 만약에 엑스포가 안 된다면은, 엑스포가 된다면은 더 올려서 나오겠죠. 유통기한은 아마 제 생각에는 이번 주까지입니다. 이거.
좋은 게 뭔가 하면은 조합원 이주비 일억을 보장해줬어요. 내 감정가가 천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든 상관없이 조합원 이주비는 일억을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대출이죠, 그죠? 무이자로 대출을 해주겠죠. 무이자로 일억을 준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이억 오천을 투자했는데 일억을 다시 회수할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언제? 이주, 이주 시점에. 이주 시점 언제인가? 한 삼 년 정도 있으면 이주를 하겠죠. 여기도 내년에 사업시행인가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조합원 분담금은 입주 때 백 퍼센트 납부입니다. 뭐 계약금이 뭐고 없이 여기에 조합원 분양가가 예를 들어서 뭐 사억 오천에 봅시다. 사억 오천. 내 감정가가 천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사억 사천. 요거는 입주할 때 그 이천삼십 년이 됐든 이천삼십오 년이 됐든 오 년이 되었든 입주할 때 다 내면 된다. 그럼 실제로 아까 이주비로 일억을 갖다가 돌려받는다면은 일억 오천만 투자해서 끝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그 기간이 칠 년이든 팔 년이든 얼마나 좋은 조건입니까? 그래서 한 번 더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네. 어쨌든 현재 부산 is number one, number one 부산 준비됐다는 기사로, 예, 일단 말씀드리면서 다음 주에는 드디어 부산이 선정되었습니다 라는 굿뉴스를 말씀드리기를 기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